여기다 넣어. 아나고야 이거 이름?
안 하고 있지.
민물장어보다 더 비싸다고?
똑같아 가격이. 극서 가격 키로 가격이. 이건 자연산이야. 이건 양식이 안 되잖아.
아나고 하모하고 다르는 거야?
어, 안 하고가 이거는 붕장어고, 저기 하모는 참장어고, 곰장어는 먹장어고, 장어가 다 틀리지.
음. 이거 가시 많은 거 아니야?
가시 없어요, 이거는.
아.
하모가 가시가 많지.
음.
다 떨어지고만 그거.
많이 많이도 사다 놨네.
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져야 좋아. 아, 맛있겠다.
안 하고 진짜 구운 거 샀구만 어머니가.
음.
많이도 사다 놨어.
엄마 손이 커가지고 갈친 줄 알겠네, 남들이.
안 하고 그렇게 안 굵은데 그지 선아빠.
좋은 거 사다 놨구만. 최상급. 계속 좋은 거 사다 놨어.
엄마 성격이.
이렇게 식당에 가서 먹으면 이거 십오만 원어치요.
음.
잠깐만.
잠깐만.
음.
그래도 싸다.
그래 그래.
십만 원이면. 우리 세 마리 먹으면 구만 원 나오는데.
가.